푸딩이들 안녕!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공식 신상과 제가 메루카리에서 구매한 것들이 도착했거든요. 지금 방금 같이 도착을 해서 오늘 다 같이 한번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은 말 짧게 하고 빨리 찍어볼게요. 제가 또 나가야 하기 때문에 <laughs> 이번 신상을 먼저 해볼까요? 이번 신상 중에 짜잔! 제가 기대했던 건 바로 이 제품이었어요. 이게 뭐냐면 바로 피타토 시리즈. 근데 피타토 시리즈가 사 탄이라고 해, 해도 되나? 지금 삼 탄까지 나왔잖아요. 근데 전부 삼 탄까지 전부 프린이었는데 이번엔 이렇게 머핀군이 출시가 되었어요. 다른 산리오 친구들도 친구 버전이 이제 피타토가 치, 출시가 되었는데 우리 프린이는 당연히 단짝 친구인 머핀이가 나와줘야겠죠? 이 머핀이 피타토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벌써 가진 피타토가 네 개나 되었는데요. 이 피타토는 제가 보관을 할 때 항상 탑에서 거꾸로 매달아 놓는 이유가 여기 자석이 있어서 그렇잖아요. 그래서 요런 데도 이렇게 붙을 수가 있어가지고 좀 기대돼요. 어, 너무 귀엽지 않나요? 벌써 귀여워. 일단 인형 재질이 엄청 부들부들해요. 근데 피타토 시리즈가 전부 이 인형 재질이 엄청 부드럽거든요. 털이 약간 길기도 하고 복슬복슬하단 말이죠. 그래서 머핀이도 약간 복슬복슬한 느낌으로다가 나왔네요. 네, 프린이 친구니까 당연히 프린 옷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프린이가 최애라고 되어 있는 뭔가 프린이를 응원하는 응원단 느낌이죠. 어머, 여기도 써있네. 이거는 뭐야? 自分を信じて라고 써있습니다. 스스로를 믿어. 자, 여기에 이렇게 이 자석판에 프린, 아, 프린군이래. <laughs> 머핀군을 이렇게 붙일 수 있어요. 제가 요새 꽤 머핀군을 또 많이 모았잖아요, 제가. 그래서 그 머핀군만 따로 이렇게 굿즈 갖고 있기에도 마음에 들지만 프린이 피타토랑 나란히 둬서 사진을 찍을 생각을 하니 벌써 행복해요. 이게 너무 너무 귀엽죠? 이게 우리 머핀군의 최초 어떤 단독 요런 시리즈의 굿즈가 아닌가. 이 정도면 우리 머핀군 인기도 꽤나 많아진 게 아닌가. 너무 귀여워요. 이게 그 프린이는 되게 커서 머리도 크고 해가지고 잘 안 섰어요. 얘는 너무 잘 서요. 비율이 맞잖아요. 일단 머핀이는 요 비율이 맞아갖고 그런지 몰라도 자석에 되게 잘 붙어있네요. 너무 귀엽죠? 이거 제가 여러분 피타토 시리즈랑 같이 나란히 놔둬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또 보여주는 그런 사진을 또 인스타그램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처음에는 요걸 샀는데요. 요게 요렇게만 단독으로 나온 게 아니고 이게 또 나왔는데 이게 뭐냐면요. 우리 소품 같은 거 있잖아요. 제가 소품 같은 걸 또 다 좋아하는데 요번에 나온 소품이 진짜 제가 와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가 프린군 가방을 진짜 많이 갖고 있잖아요. 그 제가 매는 프린군 가방에서도 좋아하는 시리즈가 바로 이타백 시리즈인데 요 이타백 시리즈를 머핀이가 멜 수 있는 이타백으로도 출시를 한 거예요. 이걸 안 살 수가 있나요, 여러분? 샀죠?
열어볼게요. 네, 피타토 시리즈가 가방이 나온 게 이미 있긴 한데 그게 저는 조금 그랬던 게 인형에 비해서 막 가방이 이따만한 거예요. 근데 얘도 살짝 그렇게 나왔네요. 얘도 뭔 소리냐면 인형은 이만한데 가방이 이만해. 어쩌, 어쩌라는 건지 어쩌라는 건지. 어, 근데 이건 피타토 시리즈가 아닌가? 아, 피타토 시리즈는 맞는데 프리니 피타토, 프리니 인형에다 하라는 건가? 가방이 너무 크잖아요. 제 생각에는 요 애가 좀, 요 정도는 돼야지 이렇게 멜 수 있을 것 같은데 기능상 그렇지 않아요? 요 정도 크기는 돼야 멜 수 있을 것 같고, 아무튼 실제로 이렇게 열 수도 있고요. 안에 보면요 물건을 담을 수가 있어요. 제가 요런 파우치를 사면 사실 원래 프리니 그걸로 써줘야 되는데 저는 이런 걸로 막 에어팟 담고 이러거든요. 에어팟 담아서 이렇게 갖고 다니고, 저는 개인적으로 제 소품으로 많이 쓰는, 활용을 하는 편이라서 잘 쓸 것 같아서 저는 샀어요. 근데 여기 보면 이렇게 배지가 그림이에요. 이 실제 배지는 아니고, 근데 이타백이 원래 저 같은 경우에 이타백을 꾸밀 때 거의 이제 프리니 한 시, 시리즈를 하나를 정해요. 그래서 그 시리즈별로 뭔가 어 뭐 딸기야 그럼 딸기 인형만 잔뜩 놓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꾸몄는데, 일본 사람들이 이제 꾸미는 걸 보니까 그 배지 한 종류를 이렇게 가득 가방에 채워서 이렇게 꾸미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저렇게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 가방은 요, 그런 식으로 나온 것 같고, 제 이타백이랑 똑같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제 이타백이랑은 살짝 다르게 생겼죠? 네. <laughs> 그래도 귀여워요. 너무너무 귀여워서 요거 샀고요. 그 다음은 요거 샀어요. 요거는 이제 다른 시리즈다. 피타토는 이제 조, 요렇게 두 개 산 것 같고요. 이 시리즈랑 요 시리즈가 세트인 것 같던데, 이게 이제 요번에 나왔던 캠프 시리즈, 아니 캠핑 시리즈인데 마스코트가 창고에서 만든 것처럼 나온 거예요. 코리아 같이 나왔어. 코리아 같이 나왔어요. 기준이 뭐냐면요, 이마가 넓어요. 프리니 이마 원래 안, 그렇게 안 넓어요, 여러분. 뭔지 아시죠? 프리니 이마 그렇게 안 넓어요, 원래. 우리 프리니가 모자를 써서 좀 그런 거 같아 보일 수 있지만 아니거든요. 근데 이게 이마가 너무 넓게 나왔잖아, 인간적으로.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오고, 이건 뭐지? 떡 구워 먹은 건가? 캠핑이어서 어떤 요런 옷 입고 이런 거? 그냥 샀죠. 당연히 마스코트는 어떤 코스튬을 입었다 하면은 이제 시리즈별로 모으는 맛이 있으니까 산 거지만, 어, 막 넘겨야 되는 시리즈라고 하면 전 딱히 부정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 이렇게 태그를 보면은 귀여워요. 근데 이제 이것만 나왔으면 좀 왜 이거를 했을까 싶은데 요런 것도 같이 만들어줘서 제가 인형도 살맛이 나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 이 의자가요, 처음은 아니거든요. <laughs> 이천이십 년도엔가도 요런 의자 여름 버전으로 나왔었기 때문에 사실 이 의자도 막 처음이고 신선하고 그렇지는 않아요. 귀여운 이제 얘는 캠핑용 그런 의자 있잖아요. 어른, 사람들이 쓰는 것처럼. 거기에 요렇게 아, 나 안 치니까 또 귀여워. 그쵸? 안 쳐놓으니까 또 귀엽죠? 아, 이러니까 어떻게 안 사. 이게 인형만 봤을 때는 사야 돼? 하다가도 이렇게 해놓으면 너무 귀여운데 어떻게 안 사요, 여러분. 너무 귀여워. 앉아있는 게 이게 일단 솔직히 생각했을 때 의자가 좀 작지 않나 생각했는데 아니에요. 지금 이게 제가 지탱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잘 이렇게 착용감이 좋아요. 잘 앉아있어요. 이렇게 샀으면 <laughs> 저는 캠핑을 잘 가지 않지만 언젠가 캠핑을 가게 된다면 이 프린이를 데려가서 같이 캠핑샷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막 텐트 프린군, 저기 텐트 프린군 있거든요. 저 텐트 프린군이랑 같이 오늘 좀 사진도 찍고 이러면 잘 어울리겠다는 생각이 또 드네요. 그리고 이제 신상은 좀 요새 좀 뜸해가지고 제가 메루카리에서 산 거랑 같이 이번에 배송이 왔는데요. 뭘 샀는지가 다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일단 소개를 먼저 하기보다 포장을 먼저 뜯어보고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기억이 지금 잘 없어요. 뭘 샀는가. 아! 이거 샀죠. 제가 <laughs> 저번에 왜 대만에서 샀던 직구 프린 신발 그때 이야기하면서 일본에서 살 때 구입했던 프린군 신발이 하나 있다고 했잖아요. 지금 저 신발장에 있는데 그걸 제가 너무 오랫동안 신어가지고 애가 많이 더러워졌어요. 그래서 너무 더러워져가지고 어, 빨래를 하려고 했는데 제가 한번 일본에서 빨았더니 애가 노랗게 된 거예요. 뭔지 아시죠? 근데 그게 흰 신발이라서 그 노란색이 너무 치명적인 거예요. 어떻게 하면 좋지 하고 고민을 하다가 제가 그냥 똑같은 걸 하나 더 샀습니다. 새 제품이 올라왔더라고요. 어떻게 안 사요? 새 제품이라는데. 근데 제가 이제 이미 사이즈도 제가 신어봤고 하니까 안정감 있게 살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요. 요 신발입니다. 바로 여러분. <laughs> 귀엽죠? 되게 무난해요. 이 신발이 일단 발이 엄청 편해. 딱 봐도 여러분 엄청 가벼운 소재잖아요. 거의 양말 신는 듯한 소재. 그래서 사실 굽이 얼마 없어서 키높이의 그 기능은 <laughs> 해줄 수가 없다는 게 살짝 아쉽지만 일단 엄청 가볍다는 게 특징이고, 그리고 이게 사이즈가 에, 그 에스엠 라지 이렇게 나왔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어, 맞아요. 근데 이제 제가 이걸 M을 신으면 어, 스타킹을 신었을 땐 살짝 헐거운데 양말 이렇게 신고 신으면 M이 괜찮더라고요. 제 발 사이즈는 참고로 이백삼십오예요. 운동화를 신을 때 여러분. 근데 이제 그거를 할 때 이제 요거를 딱 샀죠. M으로 사니까 이게 아주 딱 맞더라고요. 이것도 안에 이렇게 밑창도 귀엽고요. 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제가 이걸 신고 막 찍었던, 일본에서 찍었던 사진들이 되게 많아서 저 나름에는 굉장한 저의 이제 그 일본 생활의 추억을 담은 신발인데 너무 이제 눌어져, 눌어지고 더러워져서 슬펐는데 새 신발을 갖게 되니까 기분이 너무 좋고 전 솔직히 진짜 대만족이에요. 이거 또 이걸로 한 일 년은 또 잘 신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올해만 프린 새 신발이 세 개나 돼가지고 잘 신고 한번 다녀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너무 귀엽죠? <laughs> 진짜 마음에 들어. 이것도 제가 또 신으면 또 여러분께 브이로그를 또 한번 찍어드려야겠죠. <laughs> 이번에는 도시락! 그 프링근 게무센터에서 나오는 굿즈들은 가서 뽑거나 메루카리에서 사거나 이런 방법들이 있는데 이젠 제가 거기, 거기서 게임을 할 수 없으니까 샀죠. 짜잔! 네 개 세트고 네 개 세트를 전부 샀습니다. 네 개 도시락 세트인데요. 이게 이제 음식으로 한 거라서 사실 안 좋아할 수가 있나요? 우리 프링근 음식으로 변신한 거 저기 되게 많이 있는데 그 뭔가 프링근이 그 음식을 갖고 있는 그때 왜 그렇게 귀여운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 뒤에도 막 빵 이런 거 빵으로 변신한 거로 너무 귀엽잖아요. 당연히 도시락도 네 개 세트 전부 사야 돼 라고 생각을 해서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제일 처음은 짜잔! 오니기리 프링근입니다. 아, 귀여워. 너무 귀엽죠? 오니기리, 오니기리 주먹밥이에요. 이게 너무 귀여워. 어떡하면 좋아요? 몇 개 더 살까? 너무 귀여워. 이게 오니기리고요. 비엔나 소세지 프링근. <laughs> 이건 뭐야? 계란말인가? 아, 너무 귀여워. 오믈렛? 계란 후라이? 아니 계란 후라이래. 계란말이? 몰라, 너무 귀여워. 에비후라이, 에비후라이 프링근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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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어요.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워. 저 이거 몇 개 더 사고 싶다. 이거는 이제 제가 낱개로 들고 다녀도 너무 귀엽지만 요거 세트로 도시락 컨셉트로 사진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너무 기대되고 너무 행복해요. 진짜 세상에 이렇게 귀여울 수가 있나요, 여러분? 진짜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여러분. 제가 근래 산 것들 중에 만족도가 오백 퍼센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맨날 이런 것 좀만 내줬으면 좋겠어요. 제발 산리오에서. 마지막으로 하나 더 산 게 있네요. 이건 뭐지? 근데 최근에 어제 제가 어, 이 촬영일 기준으로 그저께 산 게 있는데 엄청 귀여운 거 산 거 있는데 그것도 빨리 푸딩이들 보여드리고 싶어요. 진짜 귀엽거든요. 이것도 이 집에서 제가 신으려고 산 건데 짠! <laughs> 제 슬리퍼예요. 너무 귀엽죠? 이거 뭔가 신으면 귀가 빠딱빠딱 하대는데? 이것 봐요. 여기 이렇게 발 있잖아요. 제가 이거 신으면 빠딱빠딱한 거야. 잘 안 돼. 발로 밟아야지 빠딱빠딱 돼. 으악! 되나봐요. 너무 귀엽죠, 여러분? 야, 야, 야. 근데 제가 뭔가 집에서 이런 슬리퍼를 엄청 자주 신고 그런 거는 아니긴 한데 뭔가 사고 싶었어요. 집에서 사실 슬리퍼를 자주 신진 않지만 너무 귀엽잖아요, 솔직히. 뽕짱뽕짱 올라오는 거 너무 귀엽잖아요. 안 살 수가 있나요? 너무 귀엽죠, 여러분? 왜 표정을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프린이가 살짝 시무룩해요. 왠진 모르겠지만 근데 이게 정말 신을 때마다 귀가 번쩍번쩍 올라가는 게 너무 나이스 아이디어 아닌가요? 제가 이제 요거를 신고 저희 집을 돌아다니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 또 살짝 급하게 이렇게 언박싱 해봤는데요. 제가 오늘 산 것들은 신상 그리고 메루카리에서 구입을 했다는 거 알아주시고요. 어, 아마도 다음 영상은 또 언박싱일 것 같기는 한데요. 제가 어차피 요새 브이로그 못 찍고 있으니까 언박싱의 어떤 그런 것들 이번에도 귀여운 거 대따 많이 샀단 말이죠. 그 대따 많이 산 거 도착을 하는 대로 언박싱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laughs> 저의 쇼핑 목록 같이 구, 구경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